멜리사 엄마 얘기 좀 들어볼까요?
Melissa was just great. She was my baby. When she was a little girl, we would lay on the couch and just cuddle for hours. She had the biggest heart. She was the happiest little kid. She always wanted to hug people. She always wanted kisses. If you were doing dishes, Melissa wanted to get right in there and help you out. Melissa finished high school and got her degree in cosmetology. Her dream was to go to New York City and work as a hairstylist and eventually open up her own salon.
다른 피해자는 어때?
이 또 다른 피해자 엠버도 비슷했습니다. 이 엠버의 housemate 데이브에 의하면 한 남성이 꾸준히 연락을 해왔다고 합니다. 이 데이트를 하면 1,500달러, 한화로 약 한 200만 원 정도를 주겠다면서 말이죠.
200? 200? 그러면 200. 경찰이 시신은 살펴봤지?
맞습니다. 근데 이 시신들에는 비슷한 점이 좀 있었대요. 마대자루에 쌓여 있다는 점.
모두?
네.
내구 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머리나 몸 혹은 다리가 무언가로 꽉 묶여 있었다는 점.
아하.
묶여있고 포박당한 상태에서.
네. 그렇죠. 또 그뿐만이 아닙니다. 네 구의 시신 모두 145cm에서 155cm의 아담한 체형의 여성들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현지 경찰들은 범인은 한 명, 동일범의 소행의 연쇄살인이다.
어.
그렇게 좀 가능성을 높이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게.
gilgo beach 연쇄살인범은 사체를 훼손하지 않고 허술하게 처리한 것이 다르죠.
가장 먼저 발견된 피해자는 멜리사.
백건 시신으로 처음 발견된 멜리사.
네, 네, 네. 멜리사는 미혼모의 딸로 태어나서 새아빠 그리고 배다른 동생과 함께 살았습니다. 뭐 평탄치 않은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동생과도 아주 잘 지냈고요. 특히 엄마에게는 애교도 많고 정말 다정한 아이였어요.
애교가 많으셔 보여요. 너무 귀여워.
멜리사 엄마 얘기 좀 들어볼까요?
Melissa was just great. She was my baby. When she was a little girl, we would lay on the couch and just cuddle for hours. She had the biggest heart. She was the happiest little kid. She always wanted to hug people. She always wanted kisses. If you were doing dishes, Melissa wanted to get right in there and help you out. Melissa finished high school and got her degree in cosmetology. Her dream was to go to New York City and work as a hairstylist and eventually open up her own salon.
근데 어느 날 멜리사 남자친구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뉴욕 맨하탄에 내가 투자하고 있는 미용실이 있어.
오,
거기 가서 일하게 해줄게. 우리 같이 뉴욕으로 가자.
멜리사는 미용사가 될 희망에 부풀어서 남자친구와 함께 맨하튼으로 향합니다.
맨하탄으로.
근데 알고 보니 남자친구가 성매매를 알선하는 포주였던 거예요. 그렇게 멜리사는 성노동자가 되었습니다.
전혀 모르고 있었던 거야.
남자친구가 파는 거야, 그러면 완전 성인을.
그럼요.
그러니까.
그 인신매매죠, 거의.
아니, 이거는 계획적으로 접근한 거 아닐까요? 이 정도면?
거의 그렇다고 봐야지.
그렇죠.
그걸 이용하려고 여자친구를 만든 거네.
그런데 멜리사에게 정말 거절하기 힘든 한 제안이 들어옵니다. 한 고객이 데이트를 하면은 무려 $1,000를 주겠다고 한 거죠.
자, 그럼 1,000달러면은 한국 돈으로 한화로 140만 원 정도면 사실은 뭐 하루에 이렇게 큰 돈을 버는 게 쉽지가 않죠.
그렇죠.
네. 그렇게 고객을 만나러 갔던 멜리사는 1년 뒤 gilgo beach 해변에서 백골 시신으로 발견되고 말았죠.
아니, 도대체 무슨
그럼 이 고객이라는 사람이 범인인가?
그럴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
그렇죠?
네, 그 전화를 받고 갔으니까.
그럼 다른 피해자는 어때?
이 또 다른 피해자 엠버도 비슷했습니다. 이 엠버의 housemate 데이브에 의하면 한 남성이 꾸준히 연락을 해왔다고 합니다. 이 데이트를 하면 $1,500, 한화로 약 한 200만 원 정도를 주겠다면서 말이죠.
200? 200? 그러면 200.
이 엠버는 그 남성을 만난다고 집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남성이 이게 수법이 이게 완전히 좀 비슷하지 않아?
그렇죠.
멜리사랑 너무 비슷하잖아. 거절할 수 없게 거액의 돈을 제시한 게.
맞아요, 맞습니다. 그날 이 데이브가 엠버와 함께 있는 남성을 목격을 했습니다. 근데 인상착의가 아주 특이했다고 해요. 덩치는 이 프랑켄슈타인처럼 엄청나게 크고 몸무게는 한 110kg 이상 정도 되는 아주 큰 덩치를 가지고 있는 남성이었고 거기다 키가 약 193에서 199cm 정도, 안경을 썼고
고구네.
안경.
어두운 색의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두운 색.
네.
잠시만요. 이게 지금 얘기만 들어봤을 때는 거의 뭐 체격이나 이런 것들이 조건들이 저랑 좀 비슷한데요? 그러니까
잠깐만.
우리 이호원 키가?
네. 제가 지금 현재 키가 100, 예, 안경 끼고 검은색 머리고 키가 제가 190이니까 한 이 정도고.
안경.
이호원님 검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아니요, 잠깐만요.
네.
이 특정대로 한번 AI 이용해서 몽타주를 그려봤습니다.
아.
고구네.
그리고 경찰은 현장에서 의문의 물체를 발견하게 됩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바로 이겁니다. 여기 이 문양 보이시죠?
네.
이게 뭐처럼 보이세요? 자,
아, 저기 보니까 중앙에 좀 문양이 있네요. 이게 제가 봤을 때 알파벳 H, M?
HM
HM.
예.
혹은
이니셜?
거꾸로 하면은 WH.
WH.
이니셜일까요?
WH.
네.
자, 이게 뭐냐면 바로 남성의 허리띠 끝입니다.
아.
예, 피해자 중 한 명인 이 모린이 발견됐을 때 다리가 이 허리띠로 묶여 있었다고 합니다. 경찰은 이 허리띠를 당연히 범인의 것으로 추정을 했습니다.
보통 이렇게 좀 어떤 물건을 각인을 할 때 자기 이름을 이니셜로 좀 하잖아요. 아마 범인의 이니셜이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경찰도 그렇게 추측을 했지만 이게 결국 어떤 뜻인지 이걸 밝히지를 못했어.
이 알파벳이 개인이 맞췄다 그러면 경찰이 범인의 신상을 파악하는데 결정적인 증거가 될 수가 있겠죠.
네.
네.
그런데 그런 물건을 대놓고 범행 현장에 두고 갔다? 범인은 정말 대담하거나 허술하거나 둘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범인은 좀 더 대담한 쪽으로 보여집니다. 첫 번째로 발견된 피해자 멜리사 기억나시죠?
네.
네. 우리 미용사가 꿈이었던 인물 맞죠?
네, 미용사가 꿈이었던 멜리사.
네.
이 멜리사가 실종된 4일째 멜리사의 동생에게 이상한 전화가 한 통화 걸려왔습니다. 그런데 발신자가 바로 실종된 멜리사였습니다.
네?
멜리사?
아니, 그러니까 실종된 멜리사가 직접 전화를 걸었다고요?
이제 멜리사 전화로 전화가 왔으니까 당연히 언니인 줄 알고 받았더니 한 의문의 남성이었습니다. 이 남성은 멜리사의 동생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언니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아? 언니는 내 춘부야. 언니가 어디 있는지 궁금해? 내가 목 졸라 죽였어. 언니를 농락하는 말은 물론이고 언니 시신 옆에서 시신이 부패하는 걸 보고 있다면서 전화 통화를 이어갔어.
Melissa's sister, who lived in Buffalo, from Melissa's phone, received phone calls, several of them.
수차례?
네, 수차례.
But the person using the phone was the murderer. And he ridiculed and mocked her in various ways, and then said atrocious things, outrageous things about what he had done to her sister and how he had killed her.
And of course, you can imagine the shock for that poor girl.
진짜.
돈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유가족에게 전화를 걸어서 저렇게 모욕적이고 고통을 받게 하는 말들은 왜 어떤 심리에서 하는 건가요?
범인은 상대를 힘으로 제압하고 통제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보면서 쾌락을 얻은 것 같아요. 작은 체구의 여성을 상대로 범죄를 저질렀고 죽인 멜리사의 동생에게 전화를 해서 온갖 말로 또 조롱까지 했잖아요. 전화를 하면 내 신분이 쉽게 노출된다는 걸 알면서도 말이죠.
그런 데서 희열이나 스릴을 느끼는 거구나.
아유, 완전히 사이코패스네요.
그러니까 사이코패스일 가능성이 높네요.
그런데 전화가 왔다면 그 당시에 어떤 통화 내용이나 이런 발신지를 좀 추적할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렇지 않아도 이 전화 발신지를 추적해 봤는데 이 전화 통화 발신지의 위치가 타임스퀘어처럼 사람들이 많은 그런 곳이어서 그리고 경찰의 추적에 걸리지 않도록 아주 교묘하게 짧게 짧게 통화를 하고 끊기를 반복했다고 합니다.
아, 지능적이다. 그치? 아.
네, 전화 추적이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지금까지 나온 단서가 프랑켄슈타인처럼 이렇게 몸집이 크다. 그리고 머리카락이 또 어두웠다. 그리고 이 문양. 그리고 자랑, 조롱한 그놈 목소리.
목소리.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뭐가 있어요?
gilgo beach에서 또 다른 시신이 발견이 됩니다.
What's your name? Shannon Gilbert. People are plotting to kill me.
Remains of 11 people were found along Ocean Parkway. It was the search for missing escort Shannan Gilbert that led to the grisly discovery of other bodies.
이곳에서 한 구, 그리고 이곳에서 세 구. 총 10구의 시신이 gilgo beach 해변 인근에서 발견이 된 겁니다.
6구가 더 발견된 거네요.
그렇습니다.
일렬로 그냥 늘어놓은 거네, 그냥.
네.
세상에, 그럼 피해자는 그 앞서 발견된 4명 피해자 그 여성과 비슷한 점이 좀 있나?
근데 그게 좀 이상해요.
응.
이게 피해자 중에서 18개월에서 24개월 된 아이가 있었어요.
아이까지?
아이의 DNA를 확인한 결과 9번째로 발견된 여성 피해자의 아이로 밝혀졌습니다.
모녀가 희생된 거네.
뿐만 아니라 아시아계 남성 피해자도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또 하나 결정적으로 다른 점이 있었어요. 그 아이의 엄마인 아홉 번째 피해자는 신체의 일부만 발견됐습니다.
아까 백골 시신처럼 마대 유기가 아니라 토막살인이라는 얘기.
그렇습니다. 토막살인이었습니다.
나중에 발견된 피해자들은 처음에 발견된 4명의 피해자들과 유기 방법이 달랐어요.
이런 일이야.
또 남성 피해자가 있다는 것도 작은 체구 여성을 대상으로 하는 공통점에서 벗어나가지고 어쩌면 아시아계의 남성, 그다음에 엄마와 아기를 살해한 범인은 길고 포를 살해한 범인과 다를 수도 있어요.
네.
과연 누가 이 말도 안 되는 이 연쇄살인을 저지르고 이렇게 유유히 그냥 사라진 걸까?